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영어를 도와주는 남자 영도남입니다. 자, 오늘은 RS, Repeat Sentence, Repeat Senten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RS는 퍼센테지가 많이 떨어졌지만 하지만 리스닝 점수 구하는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RS는 다른 스피킹과 달리 특히 RA 그리고 DI과 달리 플루언스에 집중으로 이제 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내가 한 단어 그리고 한 단어 pronunciation을 얼마나 잘하는 것에 따라서 점수가 지어집니다. 자 하지만 R A R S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 어떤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간호사로서 그런데 어떤 환자가 의사한테 어떤 말을 전달을 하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것을 피기할 시간도 없고, 그 다음에 바로 급한 상황에서 의사한테 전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럴 때 RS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RS를 배울 때, 단순히 내가 이 시험을 위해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중요한 상황을 내가 호주에 가서 살, 어, 살 때, 아니면 또한 내가 미국에 가서 살 때, 아니면 뉴질랜드에서, 뉴질랜드에서 이제 살면은, 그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를 이제 대비해갖고 RS를 미리 연습하는 게 어, 좋습니다. 자, RS를 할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팁을 조금 알고 있을 텐데, 자, 예를 들어서 RS 이제 들을 때는 전체 문장 읽기가 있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읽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단어 몇 개만 읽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제일 어려운 부분은 전체 문장을 읽는 건데. 자 전체 문장에 읽을 때가 가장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전체 문장을 읽어도 점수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왜 그러냐면 저도 또한 전체 읽기를 하면 점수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단어를끼리 뭉쳐 있을 때 인식이 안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초록색이라 해도 그래도 단어를 이제 또박또박 얘기를 안 하면 점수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첫 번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은 이제 있는 건데, 자, 이것도 굉장히 좋은 스트라데지입니다. 자, 이거를 대부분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필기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예를 들어서, The elephant was in the zoo with its mother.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The elephant를 이제 필기를 막 합니다. 그 다음에, with its mother는 머릿속에 계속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필기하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the elephant was uh, with its mother. 자, 그 부분을 이제 합치면, 그러면 이것이, 어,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 한 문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적으로 얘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자, 단어, 단어, 단어를 읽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어, 전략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단어들을 띄엄띄엄 얘기를 하면 그러면 마침 이 단어들이 같이 붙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해야 될게 뭐냐면 RS 같은 경우는 내가 말을 했어요. 내가 말을 한 다음에 문장을 얘기한다면 멈칫했어요. 그 다음에 그다음에 또 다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점수가 많이 깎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래서 조금 이제 천천히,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페이스로 얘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엘리펀트 어, 예시를 이제 들자면, 그러면, uh, there was an elephant in the zoo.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there was an elephant in the zoo. 이런 점수가 깎이고, 자, 그런데 연속으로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There was an elephant in the zoo. 이렇게 해갖고 연속으로 얘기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단어적으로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면, Elephant, zoo. 자, 이두 단어만 얘기를 해도 어, 점수가 높게 나옵니다. 자, 단 컨디션이 있어요. 이 문장에 어떤 단어야에 따라서 이게 높은 점수를 줄 수도 있고, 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중요한 어 단어가 뭐냐면 어그 단어 중에서도 등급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beginners vocabulary, intermediate vocabulary, 그리고 advanced vocabulary가 있어요. 그 vocabulary 등급이 더 높을수록 그 얘기를 이제 할수록 점수가 높게 나옵니다. 심지어 내가 새 단어만 얘기했는데도 hard mode에서 그런 점수가 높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왜? 그 단어들이 약간 advanced vocabulary이기 때문에 그래서 높은 점수가 이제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overall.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RS를 할때 전체를 내가 기억해서 얘기하려고 그러지 말고요. 그러니까 내가 들리는 단어만 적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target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RS는 이런 방법이 가장 이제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practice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practice는 어떻게 할 거냐면, 4 어, easy, easy 4개 하고, 그리고 4 medium, 그리고 4 hard 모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어, muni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이제 뭘 보냐면, 어, 일단 easy 한번 볼게요, easy. 자, easy는 좀 듣기 쉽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거는 다 읽기로, 예, 다 읽기로, 어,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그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면서 같이 들으면서, 같이 들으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다음에 uh, Let's try this one. The subject is complex and difficult to explain. The subject is complex and difficult to explain. 자, 여기서는 제가 이제 전체 읽기를 했는데, 자, 이거 한번더해볼까요한번더 해본 다음에. Uh, 여기서 intermediate 단어가 뭐가 있냐면 complex and explain. The subject is complex and difficult to explain. 자 complex, difficult, explain 이세 개만 얘기해도 그러면 이제 어, 높은 점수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74점 받았고, 그 다음에 이거 세 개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Complex, difficult, explain. The subject is complex. Complex, difficult, explain. 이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Alright, but let's have a look at this one. 음. Complex, difficult, explain. 자, 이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왜 어, 점수가 더 높게 나오냐면 어, 아까 제가 이제 처음에 설명했던 대도 설명했던 대로 이거 전체를 아마 읽으면 어, 단어들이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갖고 녹색이지만 하지만 목소리 인식으로는 이게 그 뭐랄까 목소리 인식으로는 음그 인식이 안될 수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약간 너무 띄어서 얘기하면 이게 다 인식이 제대로 이제 돼 갖고 그 다음에 마침 말하는 것처럼 이게 잘 되거든요 그래 갖고 이게 점수가 더 높게 나오는 거야 하지만 실제 시험에서 그 대비해서 그 다음에. 지금 엠 유니에 이제 이 점수를 이제 두고 어잘 나온 지는 어 보장은 못 드립니다 어왜 그런 하지만 이거는 제가 한번 약속 드릴게요 어 보통 이제 제가 학생들 중에서 rs 이제 점수를 이제 모의 테스트 때 이제 볼때 거의 비슷해요 어 실제 시험하고 그거는 내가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예 네. 아이 자 그럼 다음 걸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다음 거는 이제 전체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마라도록 할게요. Universities play major roles in students' lives. University plays major roles in student lives. 자 지금은 제가 뭐 했냐면 자 읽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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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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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읽었어요. 자 R S는 제가 처음에 설명할 때 뭐라 그랬죠? R A 하고 D I 하고 달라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또박또박인 거예요. University plays major roles in student lives. 네, 이렇게 읽어야지. 어, 실제로 이제 좋은 점수가 나와요. 자, 다음 다음 거는 이제 단어 선택으로 단어 부분만 읽어서 그럼 이제 점수 만들게요. It is important to cite examples to support your argument. Important support argument. 자 이렇게 이제 세 단어 이렇게 이제 세 단어를 읽었어요. Important support argument. 자 이렇게 이제 세개 하고 자 다음 거는 이제 전체 읽어볼게요. 자 다음 거는 이제 그 R A 처럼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R A 처럼. Most of the students prefer to live outside of the campus. Most of the students prefer to live out of the campus. 자 그래 얘기한 대로. Um, RA처럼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서면 서면 어떻게 했죠? RA는 약간 좀 다. 다르... 어, 이건 Most 잘 나왔네. Most of the 나왔네요. students prefer to live out of the campus. 자, 아, 이거는 우회로 잘 나왔네요. 예. <laughs> 그 예, 뭐 이거는 좀 운이 좋았습니다. 예, 그래도 어잘 나왔어요. Most of the students prefer t 자, 그다음에 이제 미디엄. 예, 미디엄으로 이제 한번 가 볼게요. 자, 미디엄. Medium. 자, 미디엄도 이제 그 단어 몇개 읽기 그다음에 전체 읽기. 그렇게 이제 넘어갈게요. All the arrangements are now in place for the group's visit. Arrangements placed group's visit. 자, 이거는 이제 부분적으로만 읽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물어볼 거예요. 그 피기 하는 게 낫는지 아니면 피기 안 하는 게 낫는지. 저는 어, 언어적인 부분에서 영어가 이제 좀그 능통하기 때문에 피기는 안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할수 있어요. 뭐 필기가 이제 편한 사람도 있고 그 필기 안 하는 게 이제 편한 사람도 있는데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필기하다가 까먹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보통 될수 있으면 필기를 안 하라고 안 하, 그가 하지 말라고 얘기는 합니다. One common notion is that the One common notion is that elders should be respected. 자 이렇게 연속해서 읽어줘야 돼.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멈춥 했다. 그럼 거기에서 끝내야 돼. 요 거기에서 더 이상 더 읽으면 어떻게 되죠? 점수가 깎여요. 자 그거 기억해 주세요. 자 오케이 89. 자 다음에는 이제 단어. 단어만 읽을게요. 단어만. The firm has drawn up a budget for the coming financial year. Budget financial year. 자 여기서는 이제 핵심이 뭐냐면 이제 들리는 단어, 들리는 단어만 t a r g e t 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전체 너무 욕심내서 어, 전체 문장에 읽으려 고 그러지 말고 그러면 이제 정확히 아 이거는 b u d g e 에좀 처참하네요. 예. 자 이럴 때는 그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해서 넘어가면 됩니다. 예. 야 이거 좀잘안 나옵네요. 자 다음 거는 이제 전체 읽을게요. 음. The government outlined a new set of proposals on women's rights. The government set out a new proposal for women's right. 어 이건 좀 어려웠네요. 자 그리고 저는 이거 진짜 처음 해봐요. 근데 내가 이걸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언어적인 그 영역이에요. 어, 이래로 못 나왔네요. 자, 왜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한국말로, 예를 들어서, 어, 슈퍼에서, 어, 나는 엄청난 큰 냉장고를 사왔다. 자, 이거를 내가, 어, 여러분들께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얘기할 수 있잖아요. 왜? 한국어기 때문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까 그러니까 내가 전체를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 먼저 영어기 때문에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얘기를 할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특별히 뭐 노하우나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언어적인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를 이제 배우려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얘기하는 게 가장 어, 쉬운 방법이에요. 자, 이번에는 미디엄은 이제 다 했고, 하드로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드. 자, 그래서 하드는 처음에 어, 일단 전체를 한번 기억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드는 저도 좀 어려워요. You are recommended to only use footnotes when they are necessary. You are recommended to use footnotes only when they are necessary. Okay, 해서, uh, you are recommended to use footnotes only when they are necessary. Okay, okay, alright. Okay, the doctor examined her and said she had a chest infection. Doctor examined chest infection. 이렇게 이제 네 단어, 이렇게 이제 네 단어를 읽었어요. 자, 특히 hard 같은 경우는 제가 제가 알기로는 doctor examined chest infection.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좀 점수를 이제 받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 부분적으로만 이제 얘기해 주세요. 예, 이해를 딱 못하면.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 것도 이제 전체 있기, 전체 있기 들어갈게요. 전체 말하기. Collecting the raw materials proved a long and laborious task. Collecting raw material proved a long and laborious task. Oh, 이건 중간에 이제 좀 Collecting the raw materials proved Collecting long raw and... material proved a long and laborious task. 자, Laborious, right? It means um, 부지런함. 그리고 어, 좀 힘든. 자, 이제 이거는 단어적인 단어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특히 hard는 단어를 몇개 고르는 게 나요. 아에 예, 전체 읽는 것보다 전체 보는 것보다. Organizational failure is considered from various perspectives in academic literature. Organizational Failure Perspective Literature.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단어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자, 이거 점수 보고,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MUNI에서 이제 보면, Hard, Medium, Easy가 뭐 난이도도 있겠지만, 하지만 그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일단 Hard는 점수를 잘안 주고, Medium은 그다음부터 안 주고, Easy가 점수를 제일 잘 줘요. 에 약간 그런 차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easy 단어들이 hard에 나올 때도 있는데 어 그런데 그 차이가 뭐냐면 점수를 잘 주느냐 잘안 주느냐 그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습은 r s 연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았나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muni에 이제 가보면 뭐가 있냐면 그런, 이제, advance word list나 아니면 그 intermediate word list가 그렇게 목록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때 여유가 있으면 그런 단어를 조금 보면서, 그 다음에 외우지는 말고요. 한 번씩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RS list 같은 경우에도, 어, word가 이제 많이 있잖아요. 그런 RS list 이제 단어들도 한 번씩 이제 봐주고요. 그런 어떤 단어들이 이제 존재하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번 RS 영상 보면서 RS를 꼭, 어, 그, 마스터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대로, 어, 여러분들의 성공이 나의 성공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PT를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 그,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어, 꼭 성공하고, 그리고 좀더 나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항상 얘기하는 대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